시작. <clears throat> 음, 또,
칠, 삼, 십일, 십일,
또, 아유, 어려운 건데 잘하네. 또,
십일, 십일,
음, 어유, good, good, good. 지난주 힘들긴 했는데도 열심히 해서 오늘 아마 쉽게 잘할 거예요. 시작.
삼, 육,
그러면 육에서 세 번 가면 되겠다. 육이 크니까.
구,
또, 사, 구, 오.
사, 육, 십, 오, 십,
요 손은 가만히 있고, 연필만 가는 거, 이 손은 가만히 있고. 또,
오, 사,
음, 오 더하기 사. 위에 다섯 개 밑에 네 개는 뭐였더라? 도트 할 때 했었는데.
아하, 구,
음, 또, 똑같은 건가?
사, 오,
사, 오, 도.
구,
음. 자, 누가 더 커요?
삼, 오,
오에서 세 개 더 있으면 뭐였더라?
팔,
그렇지. 또,
삼, 칠,
음, 음.
삼, 삼,
오, 어디서 많이 본 건데. 칠이 십 되는 건 삼에서, 그렇지.
십, 십, 십,
음, 음,
구, 이, 팔,
그렇지. 팔이 십 되려면,
두 개, 십.
오, 잘했어.